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 Jungbaewoo의 Jungbaewoo입니다. 유튜버 퀸서님의 굿즈거래 사기 사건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스무 살로 영상 열세 개밖에 안 올렸는데 구독자 오만 명으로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이 개월 전 삼십사만 유튜버인 뻘컴님과도 영상을 찍은 것도 있고요. 전형적인 중고나라 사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피해자는 최소 오십 명 이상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중고나라 사기치는 사람들이 안 잡히는 이유가 금액이 몇십만 원 이상이 돼버리면 고소를 해버리기 때문에 대부분 몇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사기치는 경우가 많죠. 퀸서님 같은 경우도 피해자가 많아서 충분히 처벌을 강하게 받을 수 있는데 가장 작은 금액은 이천 원이고 평균 몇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신고를 하는 경우는 많이 없죠. 처벌은 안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녕하세요, 퀸서입니다. 저는 삼 년 전 카카오스토리라는 에스엔에스에서 한 아이돌 그룹 굿즈를 판매했었습니다. 당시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하여 배송 진행이 원활히 되지 않은 탓에 몇몇 분들께서 환불을 요구하셨고 그에 따른 환불 또한 빠르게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핑계 없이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냥 돈 받고 물건 안 보내준 겁니다. 물건 판다고 돈 받아놓고 본인 사비로 쓴 거죠. 나머지는 말 그대로 핑계일 뿐이고 중고나라 사기쳤던 유튜버 남구나 이완하고 전혀 다를 게 없는 행동이죠. 그냥 사기입니다. 그 이후 점점 더 많은 분들께서 환불 또는 배송을 요구하셨으나 당시 학생이었던 저는 그 일을 빠르게 해결하기에 금전적인 어려움을 겪었고 또 어린 마음에 그로 인한 이런저런 말들이 무서워 당장 맞서 해결하기보다는 피하기 바빴습니다. 무책임한 제 행동 때문에 긴 시간 저를 기다리셔야 했던 분들, 저에게 피해를 보셨던 분들에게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과문을 쓰게 된 계기가 오늘 아침에 올라온 네이트판에서 이슈가 돼서거든요. 사건 직후에는 인스타 비공개를 하고 영상 댓글을 막아버리는 행동을 보여줬죠. 이렇게 이슈가 되고 문제 제기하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사과를 하지도 않았을 거고 환불도 없었겠죠. 그로부터 삼 년이라는 정말 긴 시간, 지금 저는 성인이 되었고 누군가의 동의 없이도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스스로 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에 미뤄왔던 일들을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 핑계죠. 아무리 고등학생이어도 용돈 모아서 충분히 환불해 줄 수가 있거든요. 몇십만 원 이상 되는 물건들을 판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했죠. 진짜로 죄송했으면 피해자들한테 사과를 그 전에 했을 거고 잠수를 안 탔을 거고 알바를 해서라도 갚았을 겁니다. 그 밑에는 죄송하다는 이야기고 환불 진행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평범한 사기 사건이죠. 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퀸서님은 하루에 오십 명에서 백 명 정도 구독자가 오르는 채널인데요. 오히려 이번 사건이 터져서 구독자가 몇 시간 만에 사백 명이 오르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지금까지 사건 수백 개를 다뤘지만 증거가 명백한 사기 사건이 터졌음에도 오히려 구독자가 오르는 유튜버는 처음 보는데요. 물론 퀸서님 얼굴이 굉장히 이쁜 편이긴 하지만 참 이해가 안 되는 현상이긴 하네요. 제가 저 얼굴이었으면 백만 유튜버는 쉽게 찍을 것 같긴 합니다. 결론은 뭐다? 개같은 외모지상주의 씨.